자, 제가 이제 빌드를 어느 정도 완성한 시점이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가이드를 하려고 하는데 일단 빌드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현재 저는 1tier를 하고 있고 무리규모 추가 화염피인데 제가 저항이 지금 화염저항이 높지는 않아요. 그래서 죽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알려는 드릴게요. 자, 우선은 제 빌드는 지면 분쇄 함성 빌드예요. 지면 분쇄는 요렇게 하나의 산을 생성하고 이거 옆에서 함성을 지르면 이게 파괴되면서 데미지를 이중적으로 주게 돼요. 이 지면 분쇄가 기본적인 데미지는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폭파됐을 때 데미지가 420%에 해당하는 데미지가 되기 때문에 1개, 2개, 3개 이런 식으로 쌓으면 쌓을수록 데미지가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함성 쓰면 다 터지게 돼요. 이걸 기본 베이스로 가는 빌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사냥하는 거 보여드릴 텐데 일단 세 가지의 질문이 있어가지고 이거에 대한 사항은 마지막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사냥은 원거리에서 먼저 써놓고 함성을 이렇게 지르면 돼요. 기본적으로 추가 화염 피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저항이랑 못 맞춰가지고 굉장히 아픈 수준이거든요. 원래는 진작에 저항템이 맞춰지면서 세팅이 다 돼가지고 했어야 되는데 저항 맞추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따가 중요한 옵션 중에 하나로 말할 건데 저항 위주로 가주세요. 모든 장비 세팅을 생명력보다 중요한 게 저항입니다. 저도 번개 데미지에 대해선 진짜 안 아프거든요. 나머지 데미지는 굉장히 아픕니다. 자, 이제 잃어버린 탑을 이제 클리어 했네요. 이건 좀 특수한 탑인데 여기서 이렇게 클리어하면 해당 맵 주변이 이렇게 밝혀지게 돼요. 그래서 약간 테스트로서는 알맞지 않았죠. 4000골드가 없기 때문에 잠깐만 다른 것 좀 팔고 돈을 마련할게요. 자, 그래서 경로서 일단 구입을 하고 지놈이 없는 관계상 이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마침 보스가 있으니까 여기에서 딜을 보여줄 수 있겠네요. 어느 정도의 빌드인지. 현재 레벨은 70이에요. 자, 가보도록 하죠. 아까 전에 기본적인 스킬 분배는 알았으니까 그냥 바로 사냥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스를 잡을 겁니다. 자, 보스는 간단하죠? 자, 이런 식으로 일반 매핑보다는 보스에 특화된 빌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빌드 가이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 레벨은 70레벨이고 현재 힘이랑 지능이랑 민첩은 요런 식으로 잡혀 있어요. 그 다음에 저항이 지금 굉장히 낮은 곳이 보이는데 냉기랑 카오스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약점이 있습니다. 이것으로 투구, 갑옷, 반지, 목걸이, 장갑, 장화, 허리띠에서는 기왕이면 모두 다 저항으로 맞춰주는 게 중요해요. 생명력보다 중요한 게 저항입니다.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에는 물리 플랫이 높아야 돼요. 이제 여기 중에서 이걸 말하는 거예요. 이 수치가 높아지는 걸 해줘야 되는데 이 수치를 높이려면 무기에 달린 물리피해 증가와 물리 플랫 요것이 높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이것이 높아지고 퀄리티를 높이면은 더 높아지니까 이 세 개만 신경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너무 답답하다 하면 초단 공속을 위해서 이렇게 무기에 공격속도 증가가 달린 무기를 하면은 이 무기의 공격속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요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공격 속도가 없기 때문에 답답한 모습이 살짝씩 보이죠. 이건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투구 같은 경우에는 저항, 갑옷도 저항, 목걸이는 제가 운이 좋게도 저항과 모든 근접 스킬 레벨이 붙어서 이것으로 좀 좋은 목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지에서도 저항 저항, 반대쪽도 저항, 갑옷 같은 경우에도 저항, 장갑 같은 경우에도 무엇보다 저항과 마나 흡수, 허리띠도 저항, 장화도 저항 저항, 이동속도인데 장화만큼은 특별하게 이동속도 15% 이상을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이동속도가 너무 낮으면은 적의 공격을 피하지 못하는 상황이 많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다르게 이동속도가 첫 번째, 그 다음에 저항, 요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킬 트리인데 위에 보면은 뭐 철퇴 타격이라든지 철퇴 타격이라든지 여기에는 아무것도 박지 않았죠. 메인 스킬인 지면 분쇄부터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지면 분쇄 보면 지금 3링크인데 이거는 하위 jewel orb를 사용하면 두 개의 gem 소켓이 하나가 추가됩니다. 중위도 있고 상위도 있으니까 그건 이제 나중에 알아보시고, 이건 이제 액트 2 정도 넘어가면 하나하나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저도 중위는 못 먹어봤어요. 자, 이건 사용하는 방법은 우측 클릭을 하고 해당 스킬을 클릭을 하면 링크가 하나 늘어나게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광폭에다 한번 해볼게요. 광폭을 이렇게 하면 소켓이 하나 늘어나죠. 자, 이렇게 해서 3소켓을 한 겁니다. 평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레벨이 챙겨지면은 늘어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자연스럽게 늘어난다 보면 되고, 핵심 스킬인 지면 분쇄는 공격속도 증가, 여진, 파편을 해줍니다. 여기서 여진 같은 경우에는 해당 스킬이 나간 다음에 여진, 한마디로 남아있는 충격파가 팡 한번 폭발을 합니다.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걸 챙겨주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파편 같은 경우에는 방어구 파괴인데, 원래 기존에는 이 방어구 파괴자를 사용해서 한 방에 높은 방어도 파괴를 했으나 지면 분쇄다가 하는 게 훨씬 더 편하고 빠르고 데미지가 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파편을 여기다가 박아줬어요. 두 번째 스킬로는 이제 초과 충전 강타인데 이거는 조금 보여드릴게요. 이제 기를 모아가지고 한 방 빵 때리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전직 노드하고 관련이 되는데, 선대의 강화가 강타 스킬을 두 번째로 사용한 경우 선대 힘으로 증폭됩니다. 요것이 있는데 효과 범위와 공격력이 증폭이 돼요. 그것 때문에 여기 지금 빨간색 테두리로 그어져 있죠. 이것이 바로 선대 힘으로 강화된 스킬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아까 전하고 다르게 빨간 이펙트가 나오죠. 그러면서 공격이 엄청나게 대폭 강화가 됩니다. 이건 그래서 지면 분쇄 한번 딱 쓰고 나면은 이렇게 바로 강화가 돼요. 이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뭐 이거는 약간 다른 얘기로 흘러갔지만 다시 이야기로 들어가자면, 초과 충전 강타에는 전쟁의 주먹 보조, 약점 이용, 근접 물리 피해 보조를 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신들의 망치인데 궁극기이거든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재사용 대기 시간이 있으면서 공격 피해가 어마무지하게 강한 스킬이에요. 이건 이제 요거거든요. 저는 T로 해놨는데 이렇게 하면은 움직이면서 시전이 가능해요. 자, 이렇게 망치가 하나 내려오죠. 움직이면서 누르면은 요런 식으로 떨어지는 스킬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새로운 활력 보조를 넣어가지고 재충전 횟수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숫자가 보이는 만큼 충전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길기 때문에 보스에서만 쓰게 됩니다. 여기에 장착된 점은 포악함, 경로벼림, 새로운 활력인데, 경로벼림 같은 경우에는 내가 경로를 소모해야지만 데미지가 증폭되기 때문에 경로를 잘 봐야 되지만 그냥 언제든지 경로가 차 있어서 그다지 신경 쓰지 않고 써주셔도 돼요. 자, 그 다음으로 도약강타인데, 도약강타는 그냥 몬스터한테 둘러싸였다, 그때 이렇게 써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별로 대단한 스킬은 아니라고 보면 돼요. 여기에는 이제 상서로운 비탈인데 별로 이용할 거리가 없어요. 그냥 이거는 심심해서 달아줬다고 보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중요한 스킬 중에 하나인 지옥불 함성입니다. 이 지옥불 함성은 근접 공격을 할 때 그 근접 공격 강화가 되는 스킬이에요. 그래서 함성을 쓰게 되면 여기에 숫자 2라고 써져 있죠. 두 번의 공격만큼 강화가 되는 거예요. 자, 보면은 숫자가 사라지는 거 보이죠? 첫 번째, 두 번째 하면서 사라진 거. 이게 바로 지옥불 함성을 통한 강화인데, 이 강화는 여기 있어요. 강화된 공격은 범위 내 위세 5당 뭐 화염 피해 추가 얻어진다 하는데, 그냥 이거는 데미지가 세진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장착된 점은 격앙된 함성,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효과 범위 증가입니다. 자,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 나왔어요. 격앙된 함성인데 격노를 최대 10을 소모하면 보조 대상 함성으로 강화된 공격이 주는 피해가 증폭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스전이나 희귀 몬스터를 만났을 땐 지옥불 함성을 써게 되면 여기에 기본적으로 공격이 강화된 피해로 화염 피해가 획득해지게 되고, 여기에 격앙된 함성을 통해서 데미지 또한 엄청나게 세집니다. 그래서 함성을 쓰냐 안 쓰냐가 데미지가 엄청 차이나게 돼요. 자, 그 다음으로 지진의 함성인데, 지진의 함성은 적을 밀어내면서 기절 축적이 400% 증폭됩니다. 기절거든 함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장착된 점은 격노하는 함성, 파괴, 영감보조를 낍니다. 영감보조는 마나 소모 비용을 줄이려고 착용을 한 거예요. 자, 여기에서 조금 특이한 기재가 나오는데, 제가 지진 함성이 쿨 타임 없이 사용하는 모습이 간간히 보일 거예요. 이거는 바로 이겁니다. 자, 가장 중요한 줄은 이 밑에가 아니에요. 요거거든요. 노란색에 피해를 주는 함성을 질러 주변의 적들을 뒤로 밀쳐냅니다. 그 다음에 강력한 기절 상태의 적에게 명중하면 다음 강타가 강화되어 추가 여진을 발생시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초기화됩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해요. 강력한 기절 상태의 적에게 명중하면이에요. 한마디로 기절 상태가 아닌 적에게 명중하면 스킬이 초기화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적이 없는 상황에서도 지진 함성을 쓰면 쿨 타임이 없어요. 그래서 평범하게 다닐 때는 이렇게 지면 분쇄 함성, 지면 분쇄 함성을 쓰면 일반 몹들도 바로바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라 같은 경우에는 주운판금과 광폭을 써주는데, 주운판금에는 아무것도 장착되어 있지 않았지만 광폭에는 활력, 식인을 껴줍니다. 이 광폭 같은 경우에는 격노 효과를 증가를 해주는데, 격노는 공격 피해가 증폭되는 그런 버프예요. 한마디로 43%니까 엄청나게 많이 증가하는 거죠. 자, 요런 식으로 스킬잼을 설명드렸는데, 주운판금 같은 경우에는 적들의 방어구를 완전히 파괴하게 되면 판금의 중첩이 쌓이는데, 이 중첩 하나당 방어도가 4%가 증폭이 됩니다. 최대 10중첩이에요. 일반 매핑에서 방어도가 굉장히 많이 쌓이는데, 그거는 지면 분쇄 있는 파편의 보조잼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원래는 제가 방어구 파괴를 사용했다 했잖아요. 이 방어구 파괴는 사거리가 굉장히 짧습니다. 한번 보여주자면 여기서 이 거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방어구 파괴에 대한 demerit가 상당하지만 이런 식으로 지면 분쇄의 파편을 쓰게 되면 공격했을 때 먼 거리에서 방어구 파괴를 할 수 있습니다. 훨씬 안정적이게 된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사용하는 오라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매핑 도중에는 방어도가 항상 10중척이 쌓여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서 4번 사항인데 안 보이는 보조잼이 보일 거예요. 자, 이거는 왜 그런가 하냐면 gem을 이렇게 얻게 됐을 때 미가공 보조gem이라고 최대 3레벨의 보조gem을 생성합니다. 이런 식으로 레벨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측 클릭을 하게 되면 이게 레벨이에요. 1레벨, 2레벨, 3레벨이 있죠. 안 보이는 보조gem 중에 이게 있는데 사실은 이것보다 더 숨겨져 있는 곳이 있어요. 그건 바로 왼쪽 하단에 추천gem 보기를 푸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의 gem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제가 갖고 있는 gem들을 확인하는 방법은 여기다가 검색하면 돼요. 파편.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됩니다. 이 부분 알고 가시면 굉장히 좋을 거예요. 다음으로 패시브 트리인데 우선 전직부터 알아보자면 1차 전직은 대지 분쇄자, 2차 전직은 선대의 강화를 찍어줍니다. 대지 분쇄자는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여진을 발생하게 되는데 현재 지면 분쇄에 있는 여진과 합쳐져서 40%가 되죠. 여진은 이제 이런 겁니다. 한번 발사하면 이런 식으로 지금 충격파가 발생했죠. 저게 여진이에요. 자, 이렇게 하면 발사가 안 될 때도 있어요. 자, 지금 발사가 안 됐죠? 저건 여진 확률이 발동이 안 된 겁니다. 보통 50%가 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잘 발동되는 모습이 보여요. 나중에 만약에 1링크가 더 늘어나게 되면 격변이라는 보조점이 있거든요. 이걸 쓰게 되면 이런 식으로 세 갈래로 나눠지게 됩니다. 여기서 전부 다 여진이 들어가게 돼요. 딱 하면은 여진이 팡 터지면서 샷건이 됩니다. 동시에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거죠. 하지만 데미지 감폭이 40%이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이 파편을 이용해서 데미지를 더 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전체적인 노드는 이런 식으로 찍어주는데 처음에는 이쪽으로 노드를 찍어가 줍니다. 그러다가 이쪽은 아주 나중에 찍어줘요. 액트 5 정도에나 찍어주는 게 좋고 처음에는 이쪽으로 가면서 이 노드를 찍어주세요. 양손 무기 공격 데미지. 그 다음에 이쪽으로 쭉 간 다음에 확고한 기술을 찍어줘서 정확도에 대한 스트레스를 제거를 해줍니다. 이걸 안 찍게 되면 초반부터 정확도가 잘 안 나오는 모습이 보여져요. 그 다음에 방어구 파괴 노드를 가가지고 지속시간 증가와 방어구가 완전히 파괴된 경우 피해 증가를 해줍니다. 이때 정도에는 방어구 파괴자를 이용해서 방어구를 깎고 뼈박살이나 평타를 이용해서 딜을 넣어줍니다. 참고로 지면 분쇄가 나오기 전까지는 데미지가 굉장히 약할 거예요. 그때는 이제 방어구 파괴와 평타만을 이용해서 해도 되고, 평타 한번 뼈박살 한번, 평타 한번 뼈박살 한번, 그렇게 하면 초반도 굉장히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겁니다. 이거는 팁으로서 알아가세요. 그 다음에 해당 노드에 있는 기절 축적과 강력 기절 상태의 데미지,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철퇴 데미지, 여진 발생 요렇게 찍어줍니다. 여기까지만 찍어도 굉장히 수월하게 플레이가 가능할 거예요. 그 다음에 찍는 노드는 이 함성 노드입니다. 이때부터는 지면 분쇄가 생길 거거든요. 이때부터 플레이 스타일은 아까 전에 보여준 것처럼 지면 분쇄, 함성, 지면 분쇄, 함성 요런 식으로 진행하면 되는데 지진함성이 꽤나 나중에 생길 거예요. 그때 전까지는 그냥 요 지면분쇄만 써나가도 되고, 아니면 산산조각이라는 스킬이 있어요. 이 산산조각이 데미지가 굉장히 세지만 뭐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굉장히 느려요. 하면은 모습이 요렇게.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만 이제 쓰다가 나중엔 사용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뭐 이거는 여담으로 한번 말씀드려봤고, 나머지 노드 같은 경우에는 차근차근 찍게 되면은 금방금방 찍게 될 거예요. 처음에는 이쪽으로 갔다가 그 다음엔 요쪽, 그리고 이쪽에 있는 저항 노드를 찍고 여기에 공속이 있어요. 항상 맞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공속 노드가 항상 발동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현재는 70레벨 정도밖에 찍지 않았지만 나중에 차근차근 레벨이 늘어나면서 가이드의 레벨도 늘어나게 되겠죠. 그때 다시 한번 가이드를 찍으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상 투별이었습니다. 투바.